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시네, 새복음화 통합체제라는 시스템에 대해 함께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여러분께서 공유해 주신 시네에 관하다 문서를 보니까요. 이게 카톨릭 교회 안에서 복음화를 좀 새롭게 시도하려는 상당히 체계적인 접근법 같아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시네가 도대체 무엇이고 또 어떤 점이 특별하며 특히 우리 본당 공동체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을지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자료가 꼭 시네 시스템의 청사진처럼 보이네요. 단순히 아, 이런 게 있다 이걸 넘어서 그 핵심 원리가 뭔지 그리고 실제 본당에서 어떻게 구현될 수 있는지 그 큰 그림을 이해하는 게 오늘 우리의 목표입니다.
네, 맞습니다. 좋은 시작점이네요. 그 시네를 이해하려면 먼저 배경을 좀 짚어야 하는데요. 이 시스템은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복음의 기쁨 같은 그 현대 교황 문헌들의 정신하고 맞닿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와의 개인적인 만남, 여기서 출발하는 새로운 복음화, 이걸 요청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핵심은요, 새로운 복음을 만들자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그건 아니고요. 오히려 변하지 않는 하나의 복음 안에서 오늘날의 급변하는 세상과 새로운 도전들 있잖아요. 여기에 응답할 새로운 열정, 방법, 표현, 이걸 찾는 겁니다. 4차 남미 주교 총회 문헌에서도 이 점을 분명히 하고 있고요.
아, 그렇군요. 새로운 열정, 방법, 표현. 네, 그 말이 와닿네요. 그럼 시네가 구체적으로 추구하는 목표는 뭔가요? 자료 보면 좀 거창한 목표들이 언급되던데요.
네, 뭐 거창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사실 본질은 단순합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 이걸 실현하는 거죠. 그리고 교회의 존재 이유 자체가 바로 이 복음화에 있다는 것. 이걸 실제적인 사목 구조로 구현하려는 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본당을 단순히 미사 드리는 장소가 아니라 신앙을 살고 나누고 또 세상으로 나아가는 그런 역동적인 공동체로 만들고자 하는 거죠.
역동적인 공동체, 좋습니다. 이 사인 시스템의 핵심 특징으로 두 가지를 들던데요. 통합성하고 진행성. 먼저 통합성은 어떤 개념인가요? 그냥 모든 걸 합친다, 뭐 이런 단순한 의미는 아닐 것 같은데요.
아, 정확히 보셨어요. 통합성은 복음화를 단편적인 활동들의 합으로 보는 게 아니라 하나의 유기적인 전체로 보는 관점입니다. 말 그대로 모든 이에게 모든 것을 모든 이가 함께 전한다. 이걸 목표로 하거든요. 자료에서는 이걸 네 가지 차원으로 설명하는데 첫째는 모든 이에게 나아가기. 그러니까 지리적, 사회적 경계를 넘어서 교회 안에 있든 밖에 있든 모든 사람에게 다가가려는 노력인 거죠. 마태복음 28장의 파견 명령처럼요. 둘째는 전인적 접근. 신앙이 그냥 머리로만 이해하는 게 아니라 마음과 삶 전체, 그러니까 개인, 가정, 사회, 직업 뭐 이런 모든 영역을 비추고 변화시키는 걸 목표로 합니다.
셋째는 모든 이의 참여. 이게 중요해요. 복음화는 사제나 수도자만 하는 게 아니라 세례받은 모든 신자, 즉 평신도 각자가 자기 자리에서 고유한 역할을 가지고 참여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것을 내어주기. 복음 선포, 그러니까 케리그마부터 시작해서 공동체 생활, 성사 생활, 사회적 책임까지 그리스도인 삶의 모든 핵심 요소를 통합적으로 제공하고 실현하려는 거예요. 즉 조각난 신앙이 아니라 온전한 신앙생활을 지향하는 겁니다.
모든 이에게 모든 것을 모든 이가 함께. 아, 정말 포괄적인 접근이네요. 그럼 다른 핵심 특징인 진행성은 이 통합적인 내용을 어떻게 전달하느냐, 뭐 이런 이야기겠군요.
맞습니다. 신앙이라는 게 뭐 마법처럼 단번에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씨앗이 자라듯이 과정을 거쳐 성장한다는 이해, 여기에 바탕을 둡니다. 그래서 세이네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점진적으로 가르치고 이끄셨던 것처럼 이 복음화 과정을 단계별로 구조화하는 거죠. 예를 들면 처음 복음을 접하는 분들을 위한 선교 단계가 있고 신앙에 입문하는 분들을 위한 교리교육 단계, 그리고 이미 신앙 안에서 살아가시는 분들을 위한 사목 단계, 이런 식으로 나누어 접근하는 거죠. 중요한 건 각 단계가 다음 단계로 아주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설계되었다는 점입니다. 물론 이 모든 과정의 뿌리에는 기도가 있습니다. 자료에서도 인용하듯이 기도 없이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고 모든 것은 기도의 결과니까요.
이 시스템이 새복음화라는 큰 틀 안에서 이야기되는데 왜 굳이 새복음화라고 부르는 걸까요? 복음은 그대로인데 말이죠. 혹시 기존 방식에 좀 한계를 느꼈기 때문일까요?
바로 그겁니다. 복음 자체는 영원하지만 우리가 사는 시대는 계속 변하잖아요. 새롭다는 건 바로 이 시대의 변화, 그러니까 현대사회가 던지는 여러 도전들에 효과적으로 응답하기 위한 새로운 열정, 새로운 방법, 새로운 표현을 의미하는 거죠. 과거처럼 단순히 성당에 오는 신자들을 관리하고 기존 신앙을 유지하는 데 만족하는 방식, 이걸 뭐 보존사목이라고도 하는데 이것만으로는 더 이상 충분하지 않다는 인식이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세이네가 응답하려는 현대사회의 도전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걸까요? 자료에 여러 가지가 막 나열되어 있긴 하던데 핵심적인 것 몇 가지만 좀 짚어주시죠.
네, 자료에서 우리 시대를 특징짓는 몇 가지 중요한 흐름들을 지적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절대적인 진리보다는 개인의 주관적인 경험이나 선택을 더 중시하는 상대주의나 다원주의 같은 거요. 그리고 종교의 영향력이 약화되는 세속화, 또 대도시에서의 익명성, 그리고 그로 인한 공동체 의식 약화, 뭐 물질적 풍요를 최고 가치로 여기는 소비주의도 있고요. 전통적인 가족 형태의 변화나 생명 윤리에 대한 새로운 질문들, 이런 것들이 다 도전이죠.
SI는 바로 이런 복잡한 현실 속에서 어떻게 하면 복음의 메시지가 사람들 마음에 가닿고 삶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고민의 결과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듣고 보니 정말 만만치 않은 도전들이네요. 이런 상황에서 SINE가 제시하는 구체적인 해법, 그러니까 시스템의 핵심 요소들은 뭔가요? 자료에는 11가지나 나열되어 있던데 이걸 다 설명하기엔 좀 많아 보이고요. 핵심적인 것들 위주로 좀 묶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좋은 생각입니다. 11가지를 다 나열하기보다는 그 기능별로 묶어보면 좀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크게 한 세 그룹 정도로 나눠볼 수 있겠네요. 첫째는 만남과 초대에 관련된 요소들입니다. 여기에는 무엇보다도 케리그마, 그러니까 복음의 핵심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구원, 이걸 아주 생생하게 선포하고 개인적인 응답을 촉구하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모든 것의 출발점이죠. 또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는 증거, 그리고 적극적으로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선교적 파견 활동, 이런 것들이 여기에 속합니다. 두 번째 그룹은 공동체 형성과 성장에 관한 요소들인데요. 케리그마를 통해서 신앙을 받아들인 이들이 함께 모여서 서로 지지하고 성장하는 공동체, 코이노니아, 이게 중요하고요. 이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지는 체계적인 교리 교육하고 신앙생활의 정점인 성사생활이 핵심입니다. 아, 그리고 공동체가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되도록 이끄는 세상 안에서의 사도직 참여도 포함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룹은 구조와 지원에 관련된 요소들이에요. 앞에서 말한 활동들이 좀 더 지속적이고 효과적으로 이루어지도록 돕는 구조적 장치들이죠. 예를 들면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을 돌보는 사회사목, 본당을 작은 단위, 그러니까 구역으로 나눠서 좀 더 긴밀한 관계를 맺고 돌봄을 실천하는 구역 조직, 그리고 다양한 봉사직, 직무, 설정, 마지막으로 이 모든 활동을 계획하고 조율하는 사목회, 이런 것들이 해당됩니다. 이 요소들이 서로 맞물려 돌아가면서 사인 시스템을 이루는 거죠.
아, 네. 기능별로 묶어주시니까 훨씬 이해하기 쉽네요. 케리그마를 통한 만남, 공동체를 통한 성장, 그리고 이걸 뒷받침하는 구조. 이게 아까 말씀하신 진행성하고도 연결되는 것 같은데요. 이 과정이 구체적으로 어떤 단계들을 거치게 되는 건가요?
네, 맞아요. 이 진행성은 크게 보면 두 개의 큰 과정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그리스도인 정체성 형성 과정이에요. 개인의 회심과 성장에 초점을 맞추죠. 모든 것은 케리그마 체험에서 시작됩니다. 구체적으로는 사람들을 모아서 기초 복음화 피정을 통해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갖도록 이끄는 거예요.
이 뜨거운 첫 만남 이후에는 코이노니아, 일치 단계로 나아가서 소공동체에 소속돼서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면서 신앙의 기초를 다지고 공동체성을 키워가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지속적인 공동체 활동을 통해서 신앙이 삶의 모든 영역으로 확장되도록 돕고요. 두 번째 큰 과정은 그리스도인의 드러냄, 선교적 삶 과정입니다. 이렇게 형성된 신앙과 공동체를 바탕으로 본당 전체가 세상 속으로 나아가는 단계라고 할 수 있죠. 대표적인 활동이 미션 단계인데요. 정기적으로 본당 전체가 집중적인 선교 활동, 예를 들면 가정방문 같은 걸 펼치고 새로운 이들을 케리그마 과정으로 초대하는 겁니다. 또 일회성 행사가 아니라 지속적인 통합 방문을 통해서 본당 내 모든 가정을 꾸준히 돌보고 관계를 맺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본당의 필요에 따라서 다양한 직무, 봉사직을 개발하고 사목회의를 통해 체계적으로 운영하면서 본당 전체의 복음화 역량을 키워나가는 거죠.
듣다 보니 사이네는 상당히 구조화되어 있고 또 요구하는 참여 수준도 꽤 높아 보입니다. 이게 기존의 본당 운영 방식이나 다른 사목 프로그램들하고 비교했을 때 가장 큰 차이점은 뭘까요? 아까 보존 사목과 선교 사목을 대조하셨는데 그 연장선상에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가장 큰 차이는 바로 그 지향점하고 접근 방식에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사이네는 명백히 선교 사목 패러다임을 따릅니다. 즉, 단순히 주일 미사에 나오는 신자들을 관리하고 유지하는 것. 이걸 보존 사목이라고 했죠. 이걸 넘어서는 거죠. 교회를 떠났거나 냉담 중인 신자들, 또 아직 신앙을 모르는 이들을 적극적으로 찾아 나서는 것을 최우선 목표로 삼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개인적인 회심과 사목 구조의 변화를 동시에 추구하고요. 특히 복음의 첫 선포인 케리그마를 모든 활동의 심장이자 기초로 여깁니다. 단편적인 프로그램 운영보다는 통합적인 본당 시스템 구축을 지향하고 소공동체와 구역 조직을 통해서 신자 개개인에게 더 깊이 다가가려 한다는 점도 아주 중요한 차이점입니다. 사제 역시 단순 관리자가 아니라 공동체의 복음화 열정을 막 불러일으키는 중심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렇군요. 만약에 어떤 본당에서 이 사이네 시스템에 관심을 가지고 시작해보고 싶다면 처음부터 이 모든 구조를 다 갖춰야 하는 건가요? 자료에서는 어떻게 시작하라고 제안하던가요?
아, 처음부터 그렇게 거창하게 시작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작게 핵심 그룹하고 함께 시작하는 걸 권장해요. 주임사제가 먼저 이 비전에 공감하는 소수의 신자들, 자료에서는 뭐 20명에서 60명 정도를 예시로 들던데요. 이분들과 함께 첫 그룹을 만드는 거죠. 이분들과 함께 선교주간이라는 집중 모임을 통해 사이네의 필요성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고 케리그마적인 메시지, 예를 들어 나는 당신의 마음속에서 살아가고 있는가 같은 소책자를 활용해서요. 이걸 나누면서 개인적인 성찰과 결단을 이끌어냅니다.
이 경험이 기초 복음화 피정으로 이뤄지는 만남의 집이라는 주간 준비 모임으로 연결되고요. 이때 모듈 A나 요한복음 같은 구체적인 교재를 활용해서 체계적으로 다음 단계를 준비해 나가는 방식으로 시작합니다. 점진적으로 확대해 나가는 거죠.
소공동체 주간 모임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요. 아까 잠깐 언급하셨지만 그 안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이 이루어지는지 조금 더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신앙 성장의 엔진 같은 역할을 할 것 같아서요.
네, 맞습니다. 소공동체 주간 모임은 사인 시스템의 정말 심장과도 같다고 할 수 있어요. 신앙을 나누고 배우고 함께 실천하며 성장하는 자리죠. 자료에 따르면 보통 정해진 순서에 따라 진행됩니다. 시작은 서로 환영하면서 찬미 기도로 마음을 열고요. 이어서 교리교육 시간을 갖습니다. 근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보통 한 주제를 2주에 걸쳐 다루는데 첫 주는 내용을 배우고 이해하는 데 집중하고 둘째 주는 그 내용을 각자의 삶 속에서 어떻게 실천했는지 또는 실천할 것인지 나누는 데 초점을 맞춘다는 거예요. 배움과 삶의 연결을 굉장히 강조하는 거죠. 그 다음 순서는 영적 성장 나눔인데요. 이건 매달 첫 3주 동안 진행됩니다. 여기서 신앙 체험을 나누고 이걸 증언이라고 하죠. 또 복음에 비추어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생활 성찰도 하고요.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격려하고 때로는 사랑으로 바로잡아주는 형제적 충고라고 하는 시간도 갖습니다. 그리고 매달 마지막 주에는 사회연대 활동에 대해 나눕니다. 우리 주변과 사회의 문제에 대해서 보기, 판단하기, 실천하기 방법론을 활용해서 함께 고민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응답할지 모색하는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서로를 위한 청원 기도로 마무리하고요. 이 정기적인 모임이야말로 공동체 구성원들이 함께 걷고 성장하는 구체적인 동력이 되는 겁니다.
습니다. 단순히 현상 유지를 넘어서 명확한 목표와 단계, 그리고 긴밀한 공동체 활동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고 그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키워내려는 어떤 강력한 의지가 느껴지네요. 어쩌면 처음에는 좀 복잡하고 많은 노력을 요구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피상적인 변화가 아니라 근본적인 쇄신을 추구하면서 우리 시대의 도전에 응답하려는 아주 진지한 시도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SIN의 핵심은 복음화를 교회의 여러 활동 중 그냥 하나가 아니라 교회 존재 이유 그 자체로 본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본질적인 소명을 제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모든 이에게 모든 것을 모든 이가 함께라는 통합성, 그리고 점진적인 여정으로서의 진행성을 강조하는 거죠. 특히 모든 것의 시작과 중심에는 케리그마, 즉 복음의 핵심 메시지와의 살아있는 만남이 있어야 한다는 걸 끊임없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 없이는 어떤 구조나 프로그램도 사실 생명력을 가질 수 없다는 것이죠.
오늘 SNI 시스템에 대한 심층적인 탐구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볼 질문을 하나 던져보고 싶습니다. SNI는 분명히 잘 짜인 구조와 체계적인 과정을 강조합니다. 이런 명확성이 때로는 변화를 이끌어가는데 강력한 동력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동시에 신앙 공동체 안에서는 예측 불가능하고 또 자유롭게 역사하시는 성령의 활동 또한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 잘 설계된 시스템과 성령의 그 자유로운 이끄심 사이에서 과연 어떻게 건강한 균형을 찾을 수 있을까? 구조가 성령의 활동을 돕는 틀이 될 수도 있겠지만 혹시 제약할 가능성은 없을까? 네, 한 번쯤 진지하게 고민해 볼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깊이 있는 탐구 여정에 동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